먼저 오늘의 주인공 얼갈이를 손질해 주는데요. 얼갈이의 밑동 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. 손질한 얼갈이는 찬물에 일 분 정도 담가 흙과 이물질을 불려준 뒤 찬물을 세 번 정도 갈아가며 깨끗이 씻어주는데요. 특히 흙이 많이 붙어있는 흰 줄기 부분을 살살 문질러가며 꼼꼼히 씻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씻어준 얼갈이를 썰어줄 건데요. 이렇게 키 순서대로 정리해서 비슷한 길이끼리 모아서 썰어주면 보다 균일한 크기로 썰어줄 수 있습니다. 얼갈이를 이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어준 뒤 흰 줄기 부분과 초록색 이파리 부분을 분리해서 담아주세요. 키가 큰 얼갈이는 초록색 이파리 부분이 넓은데요. 이런 경우에는 초록색 이파리 부분을 반으로 썰어서 먹기 좋게 만들어줍니다. 쪽파는 두꺼운 흰 뿌리 부분을 반으로 가른 뒤 흰 뿌리 부분과 연한 녹색 줄기는 잘게 썰어주고 진한 초록색 줄기 부분은 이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길게 사 등분해서 잘게 썰어줍니다. 진간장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서 초간장을 만들어주세요. 믹서기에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보리새우 십이 그램을 넣고 곱게 갈아주는데요. 이렇게 갈아 놓으면 새우가루 두 스푼이 나옵니다. 이제 얼갈이의 흰색 줄기 부분에 소금 한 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서 이십 분 절여주시면 되는데요. 십 분이 지났을 때 한번 뒤적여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얼갈이의 흰색 줄기 부분을 먼저 절여주는 이유는 초록색 이파리 부분보다 흰 줄기 부분이 두껍고 억세기 때문에 먼저 절여주어야 식감이 부드러워지고 간이 맛있게 배어들기 때문입니다.
이십 분 뒤 따로 담아놓은 얼갈이의 초록색 이파리 부분을 넣어주고 골고루 잘 섞어서 십 분 절여주세요. 십 분 뒤 얼갈이가 전체적으로 잘 절여지면 이렇게 얼갈이에서 채즙이 빠져나옵니다. 이제 볼 한쪽에 얼갈이를 몰아놓은 뒤 물 백오십 밀리리터와 부침가루 백오십 그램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서 반죽을 만들어주세요. 부침가루 반죽이 곱게 잘 풀어지면 썰어놓은 쪽파와 홍고추, 청양고추, 그리고 새우가루 두 스푼을 넣은 뒤 재료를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모든 재료가 골고루 잘 어우러지면 이제 얼갈이전을 부쳐주세요. 중약불에 달군 팬에 식용유를 적당히 두른 뒤 얼갈이 반죽을 한 스푼씩 떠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가며 팬 위에 올려주고 불을 중불로 올려 앞뒤로 노릇노릇 부쳐주시면 됩니다. 완성된 얼갈이전은 초간장에 콕 찍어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. 오늘은 아삭아삭한 얼갈이와 감칠맛 좋은 새우가루가 만나 자꾸만 젓가락이 향하는 정말 맛있는 얼갈이전 어떠신가요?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